샤오미 초 가성비 우산 삼 종 추천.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남녀 공용 대형 우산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우산은 비 및 자외선 쉐이드 기능이 있어서 날씨가 흐리거나 맑을 때 모두 유용하답니다. 자동 접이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비즈니스 방풍으로 강력한 바람에도 튼튼하게 버틸 수 있어요. 총 스물네 개의 뼈대로 안정성을 높였답니다. 리뷰를 보면 튼튼하고 품질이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다만 무게가 조금 무겁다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가격 대비 품질이 좋다는 평이 많아요. 중국에서 온 이 제품은 통신 방법이 다르고 샤오미 브랜드의 제품이랍니다. 강력한 바람에도 튼튼하게 버틸 수 있는 이 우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이 샤오미 미지아 십이 본 단색 자동 우산은 햇빛 가리개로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대형 사이즈로 비즈니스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답니다. 이 우산은 비와 바람에 강하고 품질이 매우 좋아요. 튼튼하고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내부에 안감이 있어서 안쪽에서 보호도 잘 되어 있답니다. 자동으로 열고 닫히는 기능이 편리하고 손잡이도 튼튼해서 길게 사용해도 피로하지 않아요. 디자인도 우아하고 세련되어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 우산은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즐겁고 안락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성용 긴 손잡이 비즈니스 우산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우산은 통합 단추와 자동 개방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대형 방풍 우산으로 갑작스러운 비바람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여성 파라솔로도 손색이 없는 이십사 립으로 디자인되어 색감도 예쁘고 세련된 느낌을 줘요. 품질도 좋고 가격도 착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 제품이랍니다. 물론 몇몇 고객들은 천이 조금 얇다는 점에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전체적으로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번 비가 많은 계절, 이 우산으로 스타일리시하게 비를 맞으면서 편안하게 보내보세요. 함께 사용하면 더욱 멋진 우산이 될 거예요.